안녕하세요, 동동이갑니다. 자, 오늘 특징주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고, 그리고 여차하면 이제 수익을 낼 만한 이제 후보 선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아까 방금 만든 영상 통해서 이제 한솔시큐어도 이제 매각 이슈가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현대 에이치씨엔도 그 매각 이슈가 있어요. 음, 한번 정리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월 십일자 이제 뉴스입니다. 현대 에이치씨엔이 기업 가치 육천억 관측 속, 어, 최소 가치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장에 이제 매물로 나왔는데 약 육천억에 달할 것 같다. 앞서서 씨제이헬로, 현재 지금 엘지 헬로비전이 가입자당 오십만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현대백화점 이제 소속되어 있는 계열의 유선 방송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인수 우선 협상자로 이제 선정됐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손익 구조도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다라고 이야기하네요. 또 보면은 엘지유 플러스가 어쩌고저쩌고 케이티 뭐 어쩌고저쩌고 서로 이제 경쟁 어떤 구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굉장히 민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인수 의지가 뭐 그래서 나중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좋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세한 건 이제 네이버를 통해서 조금 더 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트의 흐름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 하단선, 이전에 기존에 이제 하단선 자리가 이제 삼천오백 원이고 이 상단선이 이제 한 거의 한 오천 원 가까이 되는 그런 박스를 만들어 올려내던 그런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이 파란 박스 아래에서 이제 계속 만들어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위로 좀 이제 저항의 가격들이 이제 좀 없는 어떤 그런 위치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들을 이렇게 종가상 고점들이 지금 여기 있던 자리들에 지금 이 자리가 지금 현재 부딪혀 있는 상태예요. 저희가 이제 돌파해야 되는 자리인데 밑에 거래량 지금 제가 숨겼지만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 이렇게 강하게 치면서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백이십이 평선 그리고 육십, 이백이십이 평선을 이제 아래로 다 깔아놓고 이제 올라탔습니다. 만약에 얘가 뭐 돌파하면 좋은데 만약에 돌파 못하더라도 자, 여기서 놀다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보이는 매물대가 대충 늘 두드렸던 이런 자리 꼭지, 그리고 이 캔들들이 이제 두드렸던 이런 자리가 대략 이제 삼천, 사천삼백칠십 원 되고요. 거의 고점의 자리는 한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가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충분히 이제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뭐 제가 지금 참고로 처가댁에 와 있는데 조카들이 아침부터 이제 열심히 뛰어다니고 놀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만난 이 조카들이 뛰어노는 거를 조용하라고 제가 소리 지른다면 정말 나쁜 사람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시고 잡음이 소음이 들리더라도 어, 좀 너그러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바이오텍도요. 차바이오텍도 지금 면역 증강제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연구하고 개발하는 업체인데, 기업인데, 지금 코땡땡 그 백신으로서 이제 그 면역 증강제를 이제 사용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뉴스가 이제 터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고점과 저점이 이렇게 확연하게 이제 보이는 이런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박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차근차근 오르고 내렸던 이런 모양들이 또 눈에 잘 보입니다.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이 바닥권에서, 이 바닥권에서 이제 더블 바닥을 충분히 만들었고요. 길게 횡보하면서 이 보이고, 보이는 이 보라색 이백이십이 평선 아래로 깔고 육십, 백이십 평선 다 깔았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파란 박스가 이제 보이는데요. 이 파란 박스를 두드리는 이런 자리가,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의 포인트였죠. 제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동동 바닥, 이 더블유, 더블 바닥 안에 작은 더블 바닥 혹은, 어, 그 매수할 수 있는 어떤 박스 구간을 상단에 올려낼 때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 별로, 별거 안 되는 구간이지만 이 자리에서도 한 거의 한 팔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제 또 거래대금이 최근에 터지면서 윗꼬리 터지면서 이제 돌파가 임박했는데 더 큰 거래대금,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이제 시그널이고요. 만약에 상단 돌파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터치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가격 위치는 대충 이렇게 지지해 줬던 이런 자리 만 팔천팔백 원 정도까지도 한번 터치할 것 같고요. 네, 뭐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최근에 이제 코땡땡 관련주로 인해서 지금 제약 바이오들이 이제, 이제 물을 만났죠. 그리고 실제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아래로 이제 하락했고, 이렇게 충분히 기간과 가격의 조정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런 선을 그어가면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한번 지켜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지되는지 이 하단 사서 이 고점에서 팔고, 또 이게 돌파되면 이 하단 사서 고점에 팔고, 이런 매매가 사실 좀 더 현명하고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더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이제 매매했던 종목 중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있죠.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오늘 금요일자 거래대금이요, 역대급 거래대금 터졌어요. 그동안 있었던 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거래대금 터진 최고 높은 위치가 여기인데, 거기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외국인들이 무지하게 들어왔습니다. 장중에 단기적인 매매를 해서 팔 점 칠 퍼센트 수익이 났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호가창을 봤었으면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거는 뭐 빼박, 빼박 켄트로 무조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강한 어떤 의지를 보이면서 올라갔었는데요. 자, 이전 고점이에요. 뭐 이전 고점에도 여기도 이제 오버슈팅이 나온 자리 있지만, 일단 이전 고점에 종가를 이제 맞춰가지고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번 종가의 고점이 대략, 종가가 대략 사십, 대략 사십, 어, 사십, 오십사만 오천 원, 오십사만 육천 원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사만 육천 원. 근데 지금 오십사만 육천 원을 지금 깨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위로 좀, <clears throat> 좀 더 날아갈 수 있는 게, 자, 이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나왔어요. 자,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이평선 밑으로 깔고요. 그리고 이전 고점이었던 오십사만 육천 원, 그리고 이전 고점이었던 이런 자리마저도, 자, 이런 고점들의 어떤 두께들을 돌파해냈죠. 종가상 매수할 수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을 연결한 선, 이런, 아이고, 이런 추세선 있잖아요. 이런 추세선, 그리고 아래의 추세선. 자, 이렇게 만들어지다가 올려낸 이 세 개의 캔들에서는 매수가 가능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이 추세로 가는 게 멈추고 이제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상승의 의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서 올린 애들은 굉장히 위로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 코땡땡 관련 치료제를 이제 개발, 어, 이제 만든다는 어떤 배경으로 인해서 급등한 케이스입니다. 자, 케이피에스 한번 볼게요.
너 들어가? 아니. 아니.
자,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지금 오엘이디 이제 개발하고 만드는 관련주입니다. 오엘이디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개발하는데 삼성전자 이번에 실적을 발표했어요. 근데 지난 작년에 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 삼성이 영위하고 있는 그 업, 업종 어떤 상태들을 봤을 때 오엘이디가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삼백억인가 육백억에서 삼천억까지 확대됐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오엘이디가 삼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사업에서 수익을 내는 어떤 중요한 어떤 그, 어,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어가지고 좋아했는데.
이전에 어, 이 파란 박스를, 이 초록 박스를 돌파하고 난 뒤에 이 파란 박스를 만들었어요. 이 파란 박스가 예전에 이제 전 고점이었던 이런 자리였어요. 그죠? 이런 자리가 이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다가 올라타고 난 뒤에 이게 지지가 되죠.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양이고요. 자, 이 친구 이제 이 파란 박스 선에서 보세요. 자, 종가상 요렇게 보시면은, 자, 두드리고 윗꼬리고, 야, 이게 돌파가 나오니까 어때요? 한 번 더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란색 박스도 계속 이 고점을 두드리다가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아, 꽉 찬 양봉으로 이제 금요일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갈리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 보이죠? 위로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자리고요. 종가 매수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 혹은 밑으로 약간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삼만 칠백 원은 충분히 강하게 지지해 줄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게다가 살짝 이전에 음봉으로 살짝 뛰었던 이 고점, 고점마저도 좀 이렇게 뚫어내는 좀, 좀 강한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 밑에 이제 거래 대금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어, 많이 이렇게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동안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양들은 뭐 큰 거래 대금 필요 없이도 쉽게 올릴 수 있는 매물대가 이미 다 소화되어 있는, 어, 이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윗꼬리까지 여러 번 두드려서 돌파한 거니까, 어, 충분히 이제 매물대는 굉장히 얇아졌기 때문에 큰 돈은 필요 없이 올릴 수 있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자, 미원에스씨 볼게요. 자, 미원에스씨 보시면은 이게 미원을 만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캔들이 좀 이쁘지가 않죠. 윗꼬리 많고 좀 왠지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근데 이 미원에스씨는 제가 알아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급락시장에서 잘 선방하고 잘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지수가 아직까지 이제 밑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미원에스씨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차트가 자, 뭐 사백사십, 이백이십, 육십, 백이십 이평선, 중장기, 대형 긴 장기 이평선 아래로 다 깔아놓은 상태고 이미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 인쇄, 인쇄 코팅하는, 인쇄 이제 코팅하는 어떤 그런 업체인 것 같아요. 반도체, 그리고 유리, 그리고 자동차, 휴대전화, 유리가 아니죠. 반도체, 휴대전화, 자동차 이제 그런 쪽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이제 코팅용 경화수지를 생산하고 있다는데, 뭐 환경적인 면에서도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친환경적이고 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이제 각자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파란색 이 매물대를 두드리다가 이 종가상 이제 돌파가 두 번 땅 땅 치고 나왔어요. 자, 이, 이 다음에 이제 보여지는 이 매물대는 이 고점인, 고점이 종가상이었던 보여지는 칠만 칠천팔백 원, 칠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 자리도 이제 터치하고 터치하면서 옆으로 이제 횡보할 수도 있고요. 혹은 여기까지 이제 돌파가 되면 지지와 저항의 역할, 여기서 팔아내거나 혹은 위로 올려내고 난 뒤에는 또다시 이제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매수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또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 좀 관심 있게 우리가 지켜본다면은 수익이 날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우, 나우 아이비인가요? 자, 나우IB 굉장히 이제 생소하실 겁니다. 보시면은 이 고점에 그동안 두드렸던 매물대 이 고점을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제가 나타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은 자회사가 나우 아이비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이제 바이오포아인가요? 이런 이름, 이름이 있어요. 근데 이것 또한 코땡땡 백신 개발 업체로서 단독으로 이제 선정, 선정됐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자세한 거는 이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우 아이비가 바이오포, 바이오포아의 어, 지분의 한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이유로 해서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굉장히 강하죠. 자, 이런 상한가를 두 번 땅땅 쳤다면은 이 종가상 이 상한가도 한번 조심스럽긴 하지만 일단 매물대를 돌파했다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는 분할로 한번 들어갈 수 있어요. 한번 들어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해요. 상한가로 더 날아갈 수 있고요. 혹은 뭐 이렇게 밑으로 약간 떨어지다가 다시 이제 이 고점에 이 종가를 다시 올려내는 그런 모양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사나우니까 이제 이런 종목을 이제 매수를 하기 원한다면은 이 분봉도 좀 한번 보시면서 접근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십오 분 봉상 예를 들어서 이런 십일선을 터치하고 터치하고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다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옆으로 좀 캔들이 예를 들어 횡보한다든지 이런 패턴의 모양을 만약에 보여준다면은 다시 한번 좀 공략이 가능한, 어, 좀 재료가 살아있는, 어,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지금은 당장 이게 매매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어떤 모양들이 보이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는, 어, 내용들을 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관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